자, 폴리트로픽 지수에 따라서 어떤 상태인지가 나뉘게 됩니다. 0이냐, 1이냐, K냐, 무한대냐에 따라서 나뉘는데요. 여러분들이 이 그래프를 한번 꼭 직접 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 그래프는 PV 그래프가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에서 두 가지 수직선, 수평선을 그을 거예요. 자, 하나는 수평한 선이고요. 다른 하나는 수직한 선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수직한 선은 바로 n이 무한대일 때가 되겠습니다. n이 무한대일 때는 뭐라고요? 정적 변화. 자, 그리고 수평한 경우는 n이 0인 경우가 되겠습니다. N이 0인 경우는 정압 변화에 해당이 됩니다. 자, 다음으로 이 중간에 폴리트로픽 변화가 있고요. 자, 나머지 두 개의 선을 그어줄 건데요. 이 중간에 있는 선보다 조금 가파른 선이 있고요. 그 다음 이것보다 조금 완만한 선이 있습니다. 자, 이 중에서 가파른 선에 해당이 되는 것이 이제 n이 k인 경우고요. 완만한 경우에 해당되는 것이 n이 1인 경우가 되겠습니다. 아, 그래서 우리 요런 순서대로 봤을 때 n이 0이고 n이 1이고 n이 k이고 그 다음으로 n이 무한대고 n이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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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짐에 따라서 그래프가 가파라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요 가팔라지는 순서를 그대로 압, 온, 열, 적으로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압온열적 순서대로 정압, 등온, 단열, 정적 변화가 되겠습니다.